안녕하세요. 클레오파트라의 옥상다육 클레오파트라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날씨가 조금 좋은 것 같으네요. 네, 지금 금세 햇빛이 있다가 햇님이 살짝 숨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햇빛이 없고요. 자, 오늘 인사드린 것은 제가 오늘 옥상 다육이들 어젯밤 물 먹였거든요. 비는 안 오고 또 먼지 쌓인 아이들 얼굴 보기 싫어서 샤워기로 샥 뿌려줬답니다. 그러고 나서 또 비 오면 어찌하나 걱정하고 있습니다. 어젯밤에 물 털어주고 방금 물 털어주고 나서 좀 깨끗해진 얼굴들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일본 새벽별철화, 이 아이는 브리또자 파블리 한쪽 무너진 아이 지금 잘 회복 중이고요. 이 아이는 핑크 드래곤이 좀 꼬라지가 말이 아닙니다. 이 아이 홍공작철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아이, 얼큰 프리즘 새끼 내고 있습니다. 출산 중이에요. 아르카나 철화 얼마 전 분갈이 한 아이, 문가드니스 철화가 넘쳐나고 있어요. 월담하고 있어요. 그런데 옮겨주기에는 사이즈가 화분하고 또 다육이하고 별로 적합하지가 않아서 옮겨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샬몬, 스터닝, 이 아이들은 맨날 그대로예요. 맨날 그대로. 자, 천대천송철화 아직까지 널널이하네요. <laughs> 노란 화분에 있으니 더 널널이한 것 같습니다. 레드핑클 철화가 한껏 미모를 발산 중입니다. 어제 물 먹어서 얼굴을 조금 펴고 있네요. 올리비아도 많이 달달해졌죠? 얼굴이 펴졌습니다. 어제는 정말 오므라들어 있었거든요. 자, 이 아이는 로즈팜, 제가 아끼는 아이입니다. 슈퍼클론 해보니 세로줄이 쫙쫙 나 있어서 어제 물 실컷 줬더니 세로줄 조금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아주 이뻐졌어요. 야밤에 이뻐진 아이 그런 느낌이 들어요, 그냥. 자, 헨젤철화 아주 잘 크고 있고요. 레드 길바철화, 까라솔, 이 아이는 핑크 드래곤, 아까 핑크 드래곤하고 너무 차이가 나죠. 이 아이는 좀 더 묵은 아이, 저 아이는 이 아이보단 조금 늦은 아이인데 화분이 너무 커서 그런가요? 저 아이는 아직 예뻐지지가 않고 있습니다. 푸에블라입니다. 푸에블라, 푸에블라, 몬타니아입니다. 이 아이들도 완전히 오므러들고 있었거든요. 세로줄 많이 없어졌네요. 자, 아리엘철화, 이쁜 아리엘철화입니다.
자, 이 아이는 마루닐입니다. 이 마디바 한번 보세요. 마디바가 왜 이렇게 껑충해 보이는지. 화분이 작나요? 이 아이가 하여튼 뭔가 화분을 옮겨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옮겨달라고, 옮겨달라고 몸으로 노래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아리엘철화입니다. 이 아이는 정말 대품 아리엘철화 제가 아끼는 아이죠. 이 아이는 자꾸 앙증맞아서 또 아끼고, 이 아이는 또 이 아이대로의 매력이 있어서 아끼는 아이. 자, 로라, 얼큰 로라. 이 아이 얼굴이 정말 많이 줄였습니다. 이 얼굴 줄이는데 거의 2년이 가까이 걸리네요. 자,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입니다. TP고요. 제가 TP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TP입니다. 자, 이쪽에도 자구가 바글바글. 여기 이 아이는 벌써 전에 내놓은 자구고요. 여기 자구가 바글바글. 자, 이쪽으로도 볼까요? 여기도 벌써 전에 내놓은 자구, 여기도 자구가 바글바글. 이 아이는 꽃대인가 저기 자구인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. 거의 꽃대일 확률이 높죠? 아릴 파랑새 햇볕이 또 나오고 있어요. 어제 물먹여서 자, 오늘 햇볕 좀 봐야 되겠죠? 레드와인 철화. 자, 라울들 얼굴이 빵빵해졌습니다. 자, 거듭 말씀드리지만 봄에는 라울들이 물을 많이 먹고 몸집을 불리고 목대도 키우고 자구도 키우고 하는 그런 계절이랍니다. 그래서 저는 라울 물 듬뿍듬뿍 많이 줬습니다. 이거 1,000원짜리 라울 핑크 레이디스 핑거 엘크온. 자, 아이시그린 루비도나. 요 아이도 TP, 수련이네요. 아리엘. 이 아이는 샤이키입니다. 벤바디스고요. 성형철화입니다. 성형철화가 엄청난, 사실 정말 세수대야 크기의 화분에 심어져 있답니다. 자, 호주먼디입니다. 호주먼디. 자, 이렇게 물 주고 나니까 애들이 좀 상쾌해 보이는 것 같으네요. 도테랑이고요. 새벽별, 제가 이 새벽별 너무 좋아하는 아이. 몰로철화, 기대주죠. 기대주. 많이 다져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한 7, 8개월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자리 잡으려면 어렵죠. 이 아이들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네요. 홍매화 골든 글로우 리가입니다. 리가 쌍둥이 아망뜨입니다. 아망뜨. 요 아이도 홍매화네요. 자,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 우리대, 둥근잎 비치 우리대입니다. 여기도 아르제도 있고, 이 아이는 이 뭐죠 이름이? 잠깐만요. 제가 가끔 이름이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이 아이는 잘 잊어버리더라고요. 썬로즈, 썬로즈. 이 아이는 루비도나. 아까 저기 루비도나하고 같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참 이뻐요. 새끼도 이렇게 많이 키우고 있답니다. 아까 이 화분이 무너질 뻔 했었어요. 여기 철제 다리에 놓았는데 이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구멍이 뽕 나갔고 기울었더라고요. 제가 오늘 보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대품 철화와 특대품 화분 정말 날려먹을 뻔했네요. 아, 양진이 너무 고와요. 양진이 너무 이뻐요. 양진 두 개인데 이렇게 이 아이만 이쁘고, 이쪽에 있는 하나이는 조금 살았는 건지 죽었는 건지 죽지는 않았지만 이렇습니다. 오랜만에 데뷔철화 레이디스, 아니, 레드 안타지. 제가 빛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요. 레드 안타지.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이시나요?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 해가 분명히 쨍쨍 떠오를 거거든요. 이 물 준 아이들 이제 죽이지 않으려면 차광을 해야 되는데 차광막을 제가 하나 구입했는데 너무 커요. 고추 건조망이라고 그걸 샀는데 정말로 커서 제가 이제 잘라서 재단을 해서 차광을 해줄까 합니다. 요 아이들 리토비들 어제 또 물 먹였어요. 물 주는 김에 에라 모르겠다, 너희도 먹어라 하고 또 줬답니다. 지금쯤 이제 뿌리에서는 스며들었을 것 같은데 요 아이들 왜 탈피를 안 하려고 하죠? 탈피 벌어졌는데 너무 말라 있으니까 탈피하기도 힘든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너무 말라 있어요. 이 통실한 아이들은 통실하고, 요 아이들은 제가 조금 물을 좀 아꼈더니 이렇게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러고 있습니다. 자, 탈피하는 축전들 너무 이쁘죠?
자꾸 찢어줬더니 이렇게 되었답니다. 이 아이도 이제 탈피하고 있어요. 하나의 탈피한 아이가 보이시죠? 쪼글쪼글합니다. 탈피하기 전에 이렇게 애들이 쪼글쪼글 하더라고요. 자, 오늘은 물 주고 깨끗해진 저희 아이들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어제는 제가 뭐 죽든지 살든지 내비두는 남천도 물 한번 줘봤고요. 이쪽에 와송들입니다. 와송도 물을 한번 시원하게 줬습니다. 근데 찍다 보니까 저기 바이솔들이 너무 이쁘네요. 바이솔한테 가볼게요. 화이트 그린이 이쪽에 두 개 또 흩어져 있는데 제가 몇 아이는 못 찾겠네요. 작은 아이 둘이 있고 또 큰 대품 저쪽에 있거든요. 저기는 제가 잘 안 찍게 되는 곳입니다. 추철아. 이 바이솔들 너무 이쁘죠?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들은 새끼를 떼어내줘도 자꾸자꾸 자꾸자꾸 번식하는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이쁜 아이들. 지금 한창 미모가 뛰어난 미모로 돋보이는 얼굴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제가 밭인데 어제 물 좀 줬어요. 자, 이렇게 이쁜 바이솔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제 돌단풍 꽃도 다 지고요. 이제 잎만 무성합니다. 시원하게 보이긴 하네요. 자, 이쪽에도 작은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. 곳곳에 조금씩 조금씩 있습니다. 이렇게 아메치스도 물을 줬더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수영금이 펄해지고 있습니다. 물 먹였더니 펄해졌네요. 자, 이 아이 제가 화면이 브레이브철아 완전 너무 따글따글해서 제가 얼굴 좀 키우려고 물을 자주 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조금 커진 것 같아요. 자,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보시고 또 힐링하시고요. 설마 제 눈에만 이쁜 건 아니겠죠? 자, 같이 힐링하십시다. 즐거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